몸쓸것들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오늘의 대미션 최강 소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A 구간이 민첩성이 좀 필요한 구간이고요. 첫 번째 코스는요, 레펠 하강입니다. 두 번째는 수관 두 줄을 양쪽 어깨에 메고 사십 미터를 전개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수관 한 번씩 말아서 회수 총 이 회 후 상자에 넣고요. 네 번째는 사 미터 담벽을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포스 머신 치며 약 이 미터를 이동하고요. 첫 번째 A 구간을 할 우리 홍범석, 세계 우승 타이틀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 최강 소방이죠.
네.
화이팅!
파이팅! 무섭지도 않나 봐. 여기 그냥 막 쳐다봐.
준비됐어요. 준비! 시작!
와.
화이팅, 화이팅!
와. 와.
와, 와, 뭐야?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빨리 내려온다고?
순식간에 내려오네요. 첫 번째 레펠 하강 후에 산소통 매는 시간까지가 얼마나 걸리느냐?
산소통 몇 킬로예요?
십 킬로그램. 네, 오, 산소통도 상당히 무거운데요?
이제 되게 침착하게 한다, 여유 있게.
여유 있게, 그러니까. 자, 오, 일 분 이십 초에 일단 뜁니다.
와. 와.
멋지다.
어깨 메고 사십 미터 전개했고요.
다음 한 번씩 말아서 회수 두 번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일 회 성공했고요.
와, 와, 진짜 멋있다.
다르네.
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미션을 이 분 칠 초에 끝냈어요. 사 미터 담벽 넘기. 자, 사 미터. 네, 어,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laughs>
멈춤이 없어. 버퍼링이 없어.
오, nice, nice, nice.
두 번째 멤버 남경진 씨가 터치하면
나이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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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빠릅니다. 와.
오케이.
자, A 구간을 이 분 사십 초에 돌파합니다.
와.
B 구간이 힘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네.
팔십 킬로그램 마네킹 들고 반환점을 돌고 매트 위에 올려놔야 돼요.
실제로 소방관 분들이 인명 구조할 때 어, 저 하신다 그래요.
네. 우와, 씨. 그렇죠. 야, 빠릅니다. 자, 잠가야 됩니다. 잠가야 됩니다.
이게 안 잠겨져.
아, 수염 때문에 안 꽂히고 있어요.
아, 밀었어야죠.
야, 여기 저 수염이 문제예요.
아.
삼 분 삼십사 초에 출발합니다.
아, 진짜 잠깐만.
두 번째는 이십오 킬로그램 중량물 양손에 들고 터널 이동 후 반환점 들고 제자리인데요.
가자!
어우씨!
무거워,
무겁나 보다. 밀어, 밀어! 자, 반환점을 돌아야죠. 다시 제자리로.
화이팅, 화이팅! 여기, 여기.
자, 근데 지금 방향을 못 잡고 주춤주춤거리고 있어요.
어딘지 몰라.
네, 어, 조금씩 지쳐가는 것 같은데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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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경진아, 사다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이십오 킬로그램 중량물 양손에 들고 계단 삼 층 올라야 되는데요. 제가 볼 때 이 코스가 가장 힘든 코스 같아요.
네.
어. 와, 와, 미쳤다, 이거.
와.
와, 오빠 화이팅. 아, 진짜.
힘들어요. 저기
이 층에서 일단은 한번 오거든요, 다리에.
네.
자, 삼 층에 도착했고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자, 끌어올려!
자, 삼 층에서 이제 각 칠 점 오 킬로그램 호스를 이제 끌어올려야 돼요. 밧줄을 끌어올려야 되는데요.
네.
하!
마무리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두고 내려와요?
네, 두고 내려와요. 화이팅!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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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네, 자, 어, 자, 이제 옵니다.
됐다, 됐다, 됐다.
빨간 거.
오케이.
오 분 사십삼 초 칠팔.
와,
와, 대단해. 어, 얘 이렇게 힘들을 정도면 우리는.
그러니까 교주가 이래 힘들면. 어, 생각보다 무겁다, 이거. 계단 올라갈 때 힘들어.
맞아.
아니, 나 진짜.
아니, 힘들어.
뛰어, 뛰어갈라 했거든? 하체가, 어우.
장은실, 조진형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쉽지 않은데 저거. 화이팅! 조심히 조심히 침착하게.
화이팅!
이거 매일 하세요?
어, 매일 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매일 하죠? 네. 아, 진영이 오빠 이거 했어야 되는데. 아, 다리 떨려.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조정을 하시고 왼손은
아, 다리 떨려. 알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저.
예, 이렇게 걸려야 돼요. 자, 다리 펴고 다리 쭉, 다리 펴시고 다리 펴시고.
오!
오케이. 올려놓으시고.
보면 안 돼. 지금.
전 뭐 몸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강심장이거든요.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준비됐어요! 쓰리, 투, 원, 고! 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저 장은실.
좋아, 좋아.
어,
와! 와!
한 번에 내려오네요.
야, 장은실!
오!
와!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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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은실장!
더 빨라요.
오.
너무 잘했어요.
오, 저는 저, 저는 저렇게 못할 것 같아요.
예.
침착하게, 침착하게.
좋다, 좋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어, 멋있다, 멋있다.
멋지다, 은실이. 멋있어.
사십 미터를
자, 일 분 삼십사 초에 돌파합니다.
아, 빠른 겁니다.
예,
저게 많은 게 제일 어려워.
많은 게 어려워.
아, 성격이 꼼꼼한 성격이에요. 빈틈을 못 보는 거예요.
자, 근데 좀 아쉬운 게 좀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쁘게 말았어요.
네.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방금보다 조금 더 빨리 가도 돼요.
잘하고 있다, 괜찮아. 천천히 해라.
쭉쭉 가, 쭉쭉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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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끝까지 성공했습니다.
들어갑니다. 예.
와.
어우, 나이스다.
진짜 잘한다, 쟤.
됐다, 됐다, 나이스.
야, 장은 씨.
멋지다.
멋있네요. 여전사 같아요, 여전사.
포스머신 이 미터 치기. 자, 이게 힘이 상당히 필요하기 때문에. 네. 아.
그래, 어, 그렇죠, 그래. 좋아, 좋아.
어, 이제 승, 승진이 났다 이거예요.
좋아.
나왔어요, 지금.
너 가! 빨리 가!
아, 씨! 아니, 최성민!
최성민이요? 최성민!
최성민!
아니, 왜 거기에 치, 치면서 저희
최성민! 남호연!
아니.
조용히 해! 시끄러워!
자, 터치합니다. 터치합니다.
자, 우리 이제 조진형.
됐어, 나.
있어요.
마네킹 들고 바닥 정도는 매트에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 저희 해설 한, 해설이 한번 늘었습니다.
아. 홍봉섭 씨.
네. 자, 지금 그 육 분이 지나고 있거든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어, 아무래도 처음 하다 보니까 익숙하지 않은데 이 정도 기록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잘하고 있는 겁니까?
네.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진영이 오빠 화이팅!
자, 조진형 몸이 너무 커요. 저 터널을 지나갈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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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이짜. 노.
조금만 더 숙여봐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진영이 오빠 화이팅! 끝까지!
확실히 힘하면 조진형인데 민첩성이 약간 없어요.
어.
전개해야 됩니다.
사다리 드는 이 감은 너무 좋아요.
오.
거뜬해요.
저렇게 막 던져도 되는 겁니까?
원래는 이제 바로 페널티가 주어지기 때문에 조심히 잘 놔둬야 돼요.
아. 페널티가 주어진다.
시간.
자, 조진형 씨에게는 가장 힘든 미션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무게가 있기 때문에 힘들지 않습니까?
무게도 무게인데 오르는 걸 또 좀 버거워하더라고요.
네.
지금 힘들다, 지금 보니까.
조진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형, 좀만 더, 힘내, 좀만 더!
자, 일단은 칠 점 오 킬로그램 두 개 엮인 밧줄 끌어올리기. 아, 저건 상당히 빨라요.
저런 힘은 최고예요.
야, 저거는 뭐 조진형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좋다!
스피드가 문제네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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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마지막, 마지막, 뛰어, 뛰어!
다 왔어, 다 왔어.
파이팅!
좀만 더 뛰어주세요. 좀만 더. 좀만 더.
네.
네. 아.
빨리, 빨리, 빨리.
하이바 좀. 와, 하이바가 좀 빨리. 하이바.
하이바. 하이바가 문제지.
하이바. 와.
와, 근데 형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진짜 처음 본다. 아무리 힘들어도.
쉽게 생각했는데. 와.
네.
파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우리 김민경 씨를 방송에서 이제 운동하시는 모습 보셨잖아요.
네.
어떻게 보셨어요?
실제로 와서 보니까.
힘이 뭐 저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괜히 국보급 피지컬이 아닐까.
어, 이쪽 팀도 우승 후보예요.
네.
자, 마선호 씨가 해병대죠?
해병대 귀신의 해병.
네, 해병대이기 때문에 레펠 하강 좀 쉽게 하지 않을까.
이거 잡으면
시작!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마선호.
예, 강력한 우승 후보.
야, 역시 해병대!
와! 어, 더 빨랐어요. 제일 빨라요. 강력한 우승 후보.
아, 마선호.
자, 구 초에 내려왔어요. 구 초. 자, 출발했습니다.
아, 출발했습니다.
가자, 멋지다!
이거는 이제 긴박한 화재 상황 속에서 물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 동작을 하고 있어요.
자, 진짜 화재가 났을 때는 스피드가 상당히 생명 아닙니까?
네, 엄청 중요해요.
네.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와, 수영 빠른데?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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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선호 좋아, 잘하고 있어.
이게 정말 쉬워 보이지만 정말 힘들어요.
네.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속도도 잘 안 나고.
그 인명 구조하실 때도 이런 훈련들이 도움이 돼가지고
네. 엄청 많이 돼요.
나이스!
야!
선호 멋지다!
마선호 빠릅니다.
빨라, 빨라!
빠릅니다, 마선호.
어, 빨라요, 빨라요. 자, 이 분 삼십 초에
아, 마선호.
잘하고 있어, 선호야.
이제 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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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고. 공기 오케이, 벗고.
천천히, 천천히 해. 다치지 말고.
자, 과연
사 미터 담벽 넘어가기.
야, 이것도 빠릅니다.
마선호 멋지다!
예.
멋있다, 멋있다!
야, 콩콩 같네, 콩콩.
자, 궁금한 게 저거는 그 어떤 훈련입니까?
어, 현장 활동을 하는 도중에 좀 파괴하는 그 동작을 이렇게 스포츠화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조금만! 오케이!
민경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나 미안해. 할 수 있겠어?
어. 우와! 우와!
팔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를 들쳐업고.
어, 좋아. 됐어?
더.
자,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자, 여기서 시간을 아꼈어요. 야, 빠릅니다.
이십오 킬로그램 중량물.
그냥 드네요. 그냥 들어요.
저게 양 상당한 무게인데.
진짜 엄청 무거워요.
무겁죠.
수그리고!
수그리고.
아!
어째 저런 잘하노?
나이스!
누나 괜찮아. 잘하고 있어. 호흡하면서 해.
자, 다음 이십오 킬로그램 사다리 두 개 전개를 해야 되고요.
가운데 들려서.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다리로 기대서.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대로 이제 아래. 자, 그대로 아래를 잡으면서 아래. 좀만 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김민경.
조금 작으면 사다리 세우기가 좀 힘들어요.
아, 때문에. 저기 요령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 칸 한 칸 들고 올라가야 돼요.
이제 손 점점 아래로. 그치, 그치. 빼, 사다리 아래, 아래, 아래로, 아래로 좀 빼. 밑에만 좀 빼.
발기술, 와.
마지막, 마지막. 자, 김민경. 자, 마선호가 끝까지 동행을 해줍니다.
힘들면 내려놓고 호흡해도 돼. 알겠지? 급하게 갈 필요 없어. 할 수 있어, 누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누나 지금 너무 좋아. 누나 여기까지 한 것만 해도 진짜 대단한 거야. 진짜야. 오케이.
아,
아, 마선호가 뒤에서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도와줄 수는 없거든요.
네, 그렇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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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화이팅!
화이팅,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누나 숨 쉬고 천천히 해요, 천천히.
자, 이런 게 동료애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어. 좀만 더, 하나. 좋아, 좋아, 좋아. 그치.
누나 한 방이에요, 한 방에.
좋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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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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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여기까지만 가고 쉴 거야. 여기까지만 가고. 딱 열 걸음이면 끝나. 나 열 걸음이면 끝나. 오케이, 오케이. 누나 다 왔어, 누나.
파이팅!
일단은 완주 자체가 대단한 거죠, 그렇죠?
네.
예.
언니 다 왔어요!
누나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같이 가자, 얼른 와.
여기까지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혼자 다 했어. 조금만 더.
누나 한 것만으로 진짜 대단한 거야, 진짜.
누나 가자, 마지막. 누나 이쪽.
아, 마선호 씨가
네, 김민경.
오케이, 오케이.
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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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김민경 씨가 완주를 하고
네.
나이스.
버튼을
오케이, 나이스.
누릅니다. 눌렀습니다. 자, 홍범석, 남경진 오 분 사십삼 초 칠팔.
오, 잘했다.
장은실, 조진형 구 분 이십오 초 이일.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십 분 안에 들어왔어요.
십 분 안에 들어왔어.
자, 우리 마선호, 김민경 십이 분 사십 초 오공.
와, 잘했다.
아, 네.
자, 이래서 오늘의 삼 위 장은실, 조진형.
왜 삼 위야?
이 위 마선호, 김민경.
왜?
일 위.
왜, 왜 우리가 또 우리
우리가 이 위인데요?
조진형 씨가 네. 사다리를 거꾸로 놨어요. 사다리를 거꾸로 놨어요.
아, 진짜?
실제 상황이었으면 큰 사고였고 엄청난 페널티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 상황이었으면.
자, 오늘 일 등 팀 남경진, 홍범석.
예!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와.